이 문제 재밌다. 계산 결과가 짝수인 것을 고르세요. 짝수는 뭐라고 했지? 서로 이렇게 쌍이 있는 거야. 홀수는 뭐라고 그랬지? 3처럼 둘씩 짝을 지어주고 나면 하나가 남는 녀석이야. 그래서 홀수하고 홀수하고 더하면 하나씩 남아있는 녀석들이 짝이 지어지겠지? 그래서 이거는 짝수가 되고, 짝수에서 홀수를 더하면 짝이 없던 녀석이 하나 있었는데 짝수에 더해도 얘 짝이 새로 생기진 않잖아. 그래서 홀수가 되고, 뺄셈에서는 짝수에서 홀수를 빼면 어떻게 될까? 짝이 있었는데 하나 짝이 없는 녀석이 짝 하나를 빼서 도망가 버렸잖아. 그래서 이거는 홀수가 되는 거야. 짝수에서 짝수를 빼면 모두 다 짝이 있는 거였으니까 짝이 없는 녀석이 새로 나타나진 않겠지? 홀수에서 홀수를 빼면 어떻게 될까? 그래, 짝이 없는 녀석이 하나 있었는데 다른 짝이 없는 녀석이 걔를 데리고 가버렸어. 그래서 짝이 없는 녀석이 이제 없어진 거지. 그래서 짝수가 된 거야. 머릿속에 그려져? 그래, 이거 가지고 한번 풀어볼까? 짝수에서 짝수를 뺐어. 그럼 이 상태에서는 아직 짝수겠지? 근데 홀수를 하나 빼버렸어. 그럼 얘는 홀수가 될 거야. 왜냐하면 짝이 있던 데에서 이 녀석이 짝을 하나를 데려가 버렸잖아. 얘가 홀수였어. 그런데 홀수를 뺐어. 그럼 이건 짝수가 됐겠다. 짝이 없는 녀석을 얘가 빼버렸으니까. 그런데 다시 홀수를 빼버렸어. 그러면 다 짝이 있는 상태에서 또 하나가 짝이 없게 되겠네. 얘는 홀수. 짝수에서 홀수를 빼면 다 짝이 있었는데 하나가 짝을 데려가 버렸지. 그럼 얘는 홀수가 될 거야. 그런데 또 홀수를 뺐어. 짝이 없이 남아있던 녀석을 또 데려가 버렸으니까 얘는 짝수가 될 거야. 홀수가 될지 짝수가 될지 굳이 계산을 안 해봐도 짝이 남나 안 남나 이걸 보면 그 답이 짝수일지 홀수일지 알 수 있겠지?